알트코인 잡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지루한 알트장이거든요. 우리는 지금 알트장 상승을 꿈꾸고 있는데 굉장히 지루한 상황입니다. 어, 너무 안 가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비트코인이 천칠백만 원, 어, 이제 천칠백만 원, 천팔백에서 살짝 좀 떨어졌네요. 천칠백육십만 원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지금 알트코인이 뭐 제대로 간 게 없습니다. 제대로 전체적으로 올랐다라고 말하기가 어렵고요. 몇몇 알트코인은 이렇게 오르긴 올랐지만 어, 가격을 회복했다, 그렇게 제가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천칠백에서 천팔백만 원 정도 이 선을 계속 유지하느냐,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가격이 비트코인이 오른다고 알트코인이 오르는 게 아니라 이 가격을 좀 계속 유지하거나 확실하게 굳히기 작업에 좀 들어가면 그때부터 이제 알트코인은 아, 비트코인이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확신만 생기면 알트가 또 이렇게 전체적으로 계속 올라가는 그런 분위기가 아닐까 생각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좀 놓친 게 있는데 지난 상승장과는 좀 다르게 지난 상승장에는 전부 다 초기 시장이었어요. 알트 개수도 많이 없었고 그래서 화끈한 펌핑 이런 게 가능하긴 했었거든요, 전체적으로. 그러나 이번 같은 경우는 어, 알트코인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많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올리는 부분도 좀 더딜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런 거는 좀 우리가 참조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형님들. 그래도 우리가 하락장이 아니라고 좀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어, 거래 대금이 그래도 살아있습니다.
살아있네.
우리 하락장일 때 형님들 업비트 거래 대금 보셨습니까? 진짜 다 죽었어요. 하락장일 때는 진짜 거래 대금이 일단 없습니다. 상승장일 때는 그래도 거래 대금과 함께 올라가는 거거든요. 뭐 사람이 뭐 거래를 해야 사고 팔아야 그 코인을 뭐 사든지 팔든지 올라가든지 뭐 이렇게 좀 되는 건데, 일단은 그래도 거래대금이 살아있다는 것은 어 굉장히 시장이 나쁘지 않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어 지난 고점이 한 이천사백만 원입니다. 어찌 보면 조금만 더 오르면 신고점 돌파도 가능해요. 절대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됐을 시 지금 알트코인들이 이 가격을 그대로 유지할 것인가? 저는 그렇, 그렇게는 안 보거든요. 비트코인이 어쨌든 상승하게 되면 그에 따른 알트도 분명히 조정을 받는다고 그때 제가 말씀드렸고 계속 그렇게 또 해나가고 있습니다. 좀 하나 좀 아쉬운 게 이런 메이저 코인들이 아직까지 활약을 못 해주고 있어요. 이더리움이라든지 비트코인 캐시, 뭐 시총 십 위권 안에 드는 이런 코인들이 조금 더 거래대금은 좀 늘어나고 있는데, 거래대금은 괜찮은데 매집을 하는 건지 아니면 가격을 이렇게 꾹꾹 누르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지금 비트코인 가격에 비해서 얘네들의 가격이 지금 괜찮다라 이렇게 말하기는 어려운 상황으로 보고 있고요. 비트코인 골드라든지 이더리움 클래식 얘네들도 상대적으로 많이 이렇게 잘 갔던 코인들인데 어, 그렇게 발행한도도 그렇게 무겁지도 않은데 이 안 가는 거 보면 제가 봤을 때 의도적으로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건지 눌리고 있는 건지 의도적으로 조금 안 간다는 느낌도 받고 있습니다. 어, 받고 있고요. 고래나 기관들이 최대한 개미 보고 빨리 내리라 이렇게 신호를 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존버하시는 형님들의 성공 투자를 어, 기원합니다. 우리 인내심 강하지 않습니까? 함께 존버합시다. 흑우들의 반란 흑반!